어, 열왕기하 십구 장은 이스라엘 국가 전체적으로 볼 때, 어, 전체적으로 멸망으로 치닫고 있는 그런 시대적 상황을 우리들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어, 실제적으로 앞서 있는 십팔 장에서 보게 되면 이제 북쪽 이스라엘이, 어, 앗수르의 군대에 의해서 이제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남쪽 유다까지 이 앗수르가 침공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당한 뒤 한 십 년 후가 됐을 때, 어, 앗수르는 이제 남쪽 유다를 침공을 해서, 어, 이제 아스, 남쪽 유다까지 멸망시키려고 이제 했는데, 남쪽 유다의 왕이었던 히스기야가 이 앗수르 왕 앞에 가서 엎드려서 빕니다. 근데 굴복을 한 것이죠. 그래서 엎드려 무릎 꿇고 비니까, 어, 앗수르의 왕이 그러면 조공을 바쳐라 라고 해서 이제 조공을 요구하는데 은 삼백 달란트 또 금 삼십 달란트를 이제 앗수르의 조공으로 바칩니다. 어, 히스기야는 이 조공을 바치기 위해서 성전 문에 있는, 어, 모든 그 은과 금을 다 긁어 모으고요. 그리고 그것도 모자르니까 성전 문에 있는 금을 다 긁어내고 자기 궁전에 있는 기둥에 발라놓았던 그 금까지 다 싹싹 긁어가지고 그것을 다 모아다가 바친 게 이 정도의, 어, 조공의 금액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 안에 있는 모든, 어, 재물을 싹싹 긁어다가 이 앗수르 왕에게 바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앗수르는 남쪽 유다를 침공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군대 장관 랍사게를 중심으로 해서 남쪽 유다를 다시 큰 군대를 데리고 와서 침공을 하게 됩니다. 이때, 어, 히스기야와 그 이제 남쪽 유다의 모든, 어, 국가 대신들이, 어, 바짝 긴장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따, 이 당시에 랍사게가, 어, 그 앗수르 왕의 조서를 가지고 와서 읽게 되는데, 어, 히스기야의 그 이제 관료들이 그 랍사게에게 부탁을 해요. 어, 이, 이것을 우리가 당신의 아람어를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으니까 우리에게만 얘기를 하고 우리 백성들에게는 말하지 말라. 히브리 방언으로 말하지 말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도 이 랍사게는요, 이제 성, 예루살렘 성에 우뚝 서서 히브리 방언으로 큰 소리로 외칩니다. 큰 소리로 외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히스기야의 말을 듣고 속지 말라.
히스기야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 말에 속지 말아라. 너희는 항복해라. 히스기야가 너희들에게 말하는 그런 어떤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지 못할 것이고, 너희들이 우리에게 돌아오면 너희들이 원하는 포도와 그리고 무화과와 너희들이 원하는 기름진 것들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가 너희들에게 다 제공해 줄 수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이제 온 백성이 듣는 데서 이스라엘의 말로, 어, 랍사게가 그것을 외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히스기야는 뭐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히스기야가 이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해요. 십구 장 삼 절에 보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다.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다. 정말 어떻게 뭐 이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단 하나도 남아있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이 앗수르는요, 너희들이 그 북이스라엘처럼 이집트에 너희들이 도움을 청하려 해봤자 그 이집트는 지금 상한 갈대다. 갈대인데 갈대가 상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힘도 없을 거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이집트를 의지해봤자 너희가 아무 소용없다. 심지어 너희가 믿는 하나님조차도 너희를 구원할 것 같으냐. 한번 봐라. 그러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어, 삼십, 그 십팔 장, 열왕기하 십팔 장 삼십삼 절부터 보면요, 이런 말씀을, 어, 기록하고 있어요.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이런 조서를 랍사게를 통해서 한번 보냈고, 그리고 다시 십구 장의 십이 절을 보면은 한 번 더 이런 메시지를 이제 앗수르 왕이, 어, 히스기 왕에게 전합니다. 십구 장 십이 절을 보면 내 조상들이 멸하신 여러 민족의 곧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들라살에 있는 에덴 족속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느냐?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그 성의 왕과 헤나와 아와의 왕들이 다 어디 있느냐 하라 하니라. 그러니까 너희 신도, 어, 너희를 예루살렘에서 건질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남쪽에 있는 가장 강대국이었던 이집트도 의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금 앗수르는요, 여호와 하나님을 조롱하면서, 그리고 자기들이 점령했던 모든 나라들, 그 땅의 수호신들이 그 땅을 지키지 못했던 것처럼 여호와도 너희를 지키지 못할 것이다 라고 조롱하면서 어, 사신들에게 자신의 메시지를 이렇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것을 우리 사자성어로 진퇴양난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어떻게 보면 열왕기하 십구 장 이 상황은요, 남쪽 유다 왕국이 겪게 되는 진퇴양난의 상황이다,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진퇴양난은 나갈 수도 없고 물러설 데도 없고 아무것도 의지할 것도 없고 피할 것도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인 것이 바로 남쪽 유다 히스기 왕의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어, 사실 이런 진퇴양난의 상황은 히스기야만 처한 것은 아닙니다. 어, 앞에 있었던 많은 열왕들도 히스기야와 같은 이런 진퇴양난의 상황 속에 놓이게 됐었고요. 또 뭐 무엇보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도 이런 상황에 놓일 때가 우리가 종종 있다라는 것이죠. 사방을 둘러봐도 빽빽히 모든 것이 다 나를 둘러싸고 있고, 어디를 둘러봐도 내가 도움을 받을 곳이 한 군데도 없고 그저 답답하고 한숨밖에 쉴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우리가 놓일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아, 이것은 우리가 이런 상황에 그 놓인 어떤 이유를 찾기보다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어, 믿음의 관점으로 또 성경적인 관점으로 이 상황을 해석할 수 있느냐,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런 상황은 언제든지 우리 삶 속에 찾아올 수 있기 때문이죠. 사실 이런 히스기야가 처한 이런 진퇴양난과 같은 삶이 오늘 우리를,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이 상황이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면 어, 우리는 무엇보다 어, 오직 하나님밖에 의지할 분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돼요. 사방을 둘러봐도 나의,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을 때, 그리고 그 어디서도 어떠한 도움도 기대할 수 없고, 아, 이제 망했구나, 이런 상황에 놓였을 때 우리는 비로소 나를 도와주실 분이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내가 지금 의지할 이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오직 하나님, 내가 의지할 분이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면 오직 하나님만이 이 상황에서 나의 도움이 되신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우리를 주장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 우리에게 닥쳐올 때 평소보다도 더 선명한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삶을 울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되었을 때 우리 삶을 울리시는 아주 선명하고 아주 분명한 그 하나님의 메시지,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따라갈 때 우리는 이 진퇴양난을 통해서 더 깊은, 더, 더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 사실 이 진퇴양난이라고 하는 것은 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러한 상황에 우리가 놓였을 때, 어, 저는 한 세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우리 성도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어, 가라지와 알곡을 어, 구별하는 하나의 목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정말 성경적인지, 그리고 정말 진실하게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정말 믿고 있는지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될 때 어, 디모데전서 같은 경우는 믿음에서 파선하였느니라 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쓰면서 믿음에서 떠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거든요. 하지만 반면에 이런 상황에 놓였을 때 더욱 힘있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들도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로 이렇게 히스기야가 처한 이런 진퇴양난과 같은 상황이 우리 삶에 다가올 때 그 이유는 저는 하나님이 우리를 회개로 이끄시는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우리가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됐을 때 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 어떠한 그 죄악된 삶을 살고 있는지, 또는 내가 어떤 불신앙의 길을 걷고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되돌아볼 수 있는 어, 좋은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회개하게 됐을 때 놀라운 것은 분명히 회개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정말로 큰 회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상황에 놓인다라는 것이 결코 불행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큰 회복을 누리면서 더 큰 신앙의 성숙과 더 큰 믿음의 삶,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삶에, 삶에 허락하시고자 하시는 큰 행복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세 번째로는요, 저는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을 우리 삶에 두실 때는 우리들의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해서, 테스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을 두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지를 확인하시고자 하나님이 그 우리 삶 가운데 어려운 어떤 상황들을 어, 놓으실 때가 있거든요. 뭐 대표적으로 우리가 잘 알듯이 아브라함이 이제 모리아산에서 아들 이삭을, 아들 이삭을 바치는 그 장면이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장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시험을 잘 이겨내게 어, 되죠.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가 끝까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지 그렇지 못하는지를 하나님은 지켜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 믿음의 테스트를 합격하고 통과한 사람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항상 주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히스기야와 같은 진퇴양난과 같이 어려운 상황이 우리 삶에 있을 때 너무 그 부분에서 힘들고 어렵고 부정적인 것으로만 생각하기보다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더 믿음의 그 성숙함으로 이끄는 하나님의 방법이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이 더 큰 축복을 주시고자 하시는 믿음의 시련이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속에 염두에 두고 우리 삶에 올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따라간다면 우리도 충분히 하나님의 은혜와 또 기쁨과 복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라는 것, 제가 볼 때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어, 말은 쉽게 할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우리가 어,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의지한다. 음, 제게 그, 그렇게 질문하시면 저는 결코 쉽지 않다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흔히들 말하는 불같은 시험이죠. 그런 불같은 시험들. 그 상황을 겪고 난 이후부터는 아, 이것이 참 우리 삶에 얼마나 우리를 힘들게 하는지 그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힘든 일입니다. 그렇지만은 어, 방법은 있습니다. 저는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첫 번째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미-, 말로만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렇게 고백한다고 해서 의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어, 하나님이 누구신가요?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돼요. 히스기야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여호와여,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습니다. 히스기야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의 유일하신 하나님, 바로 그분이 자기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히스기야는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것은요, 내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누구이신지, 어떤 능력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인지 그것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내가 하나님, 누군가가 나에게 하나님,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라고 했을 때, 물어봤을 때 우리가 머뭇거리고 아무런 답변을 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내가 의지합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라고 천 번, 만 번, 십 년을 외쳐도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습니다. 왜요? 내가 그분을 알지 못하니까요. 그분이 누구신지 알지 못하니까요. 그러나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믿음으로 이 불같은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우리가 나, 내가 믿는 하나님이 누군지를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믿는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면요, 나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심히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지켜줄 방패와 같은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지혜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이 어려움 속에서 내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어, 이런 그 하나님에 대한 나의 고백, 나의 고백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요 힘있게 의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아야 했다면, 두 번째는 어, 그 하나님이 이 정말 불같은 시험과 같은 상황, 진퇴 양난과 같은 상황, 정말 모든 문제가 사방으로 빽빽히 나를 둘러싸서 어디서도 내가 도움을 찾을 수 없고 숨조차 쉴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였을 때 내 삶에 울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을 하나님이 내 삶 속에 허용하셨다라는 것은요, 분명히 그 상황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있다는 뜻이에요. 내가 붙들어야 될 약속의 말씀을 주신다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에게는 있었을까요? 네, 있었어요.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구 절부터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내가 어, 네게 보일 징조가 이러하니 너희가 금년에는 스스로 자라난 것을 먹고 내년에는 그것에서 난 것을 먹되 제삼 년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원을 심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유다 족속 중에서 피하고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 열매를 맺을지라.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지금은 앗수르의 군대에 완전히 포위당해서 숨조차 쉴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렇지만 이제, 어, 올해 너희들이 그냥 스스로 이 땅에서 자라난 것을 먹을 거고, 내년에는 그 자라난 것에 씨를 뿌려서 먹을 것이고, 그 후에는 그 삼 년째가 되는 것은 그 위로 맺어져 있는 열매들을 너희가 맺을 것, 먹을 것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앗수르 왕에 대해서 나를 조롱하고 너희를 조롱하고 있는 이 앗수르 왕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기를 그가 이 성에서 이르지 못하겠고 이 성, 이 성에 오지도 못할 것이고 그리고 화살도 쏘지 못할 것이고 방패를 성을 향하여 세우지도 못할 것이고 토성을 쌓지도 못할 것이다. 그리고 오히려 오던 길로 돌아가서 자기 나라로 돌아가는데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그의 측근에 의해서 죽게 될 것이다. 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히스기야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방법은요, 나를 힘들고 어렵고 내 마음이 심히 낙심되는 그 상황 속에서 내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을 내가 붙들고 그 말씀을 되뇌이면서 의지할 때, 그때 우리는요, 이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이 우리를 힘들게 할 때 하나님은 누구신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평소보다 더 선명하게 분명하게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붙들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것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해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히스기야 왕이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믿음으로 이겨낸 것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마침내 하나님이 주신 회복과 은혜와 복을 누리는 성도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삶을 우리 모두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